요즘은 남쪽 지역에서는 제법 많이 컸을 거예요. 지금 촬영하는 곳이 경기도 동부, 경기도 동북부 지방의 해발 팔백 미터 정도 되는 곳인데, 양지 쪽이니까 지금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올라와서 자라고요. 새싹들이 많이 올라오네요. 이 나무는 생으로 먹을 수 있는 나물이고요. 생긴 모습이 미나리를 닮은 냉이라고 해서 이름은 미나리냉이입니다. 십자화과 황새냉이 속의 냉이고요. 키가 크면 한 삼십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까지 크고, 지금 여기도 보시면 무리를 이루어서 막 곳곳에서 솟아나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. 약간 촉촉한 양지 바른 곳이면서 촉촉한 골짜기 주변에 많이 있고요. 우리나라 전역에 나는데 주로 약간 습기가 있는 곳을 좋아합니다. 약간 매콤한 맛이 나는데 이 매콤한 맛은 데쳐버리면 쓴맛으로 변해버립니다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가급적 깨끗한 곳에서 채취를 하셔서 생으로 드실 것을 뭐 겉절이 같이 해서 김치 종류로 해서 드셔야 되고요. 이걸 익혀서 드실 때는 그냥 살짝만 익혀서 무쳐야 됩니다. 너무 많이 익히면 매운맛보다는 쓴맛이 강해지기 때문에 나물의 그 식감이 조금 변할 수 있습니다. 그런 거 기억하시고, 이렇게 어릴 때는 채취해서 뭐 달래나 냉이 씀바귀하고 같이 곁들여서 겉절이 하시면 봄의 향취를 느끼실 수가 있는 나물입니다. 십자화과 황새냉이 속의 미나리냉이입니다.